안녕하세요, 코피티비입니다. 오늘은 점심을 먹으러 맥도날드에 갑니다. 예! <laughs> 오늘 운전은 처남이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아까 주차하려고 그럴 땐 자리가 없어갖고 주차를 못했는데 주차 자리가 두 개나 났네요. 저 멀리에다 대고 왔습니다. 여긴 재밌게 필리핀이기 때문에 <laughs> 밥을 팝니다. 밥을 파는데 근데 왜 여기 아이스크림 안 파는 거야? 우리 딸내미 아이스크림 노래를 불렀는데. 여기도 키오스크가 있기는 한데 주문이 안 됩니다. 주문은 되는데 계산이 안 돼요. 계산이 안 돼서 카운터로 가서 계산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자,
Close eyes, close eyes, close eyes.
뭘까? 유나 해피밀이네.
Oh?
Where is water?
Where is Happy Meal?
You need. I will have. Is it last? Wala straw?
Oh, wala, wala.
스푼은? 스푼. How many spoon do you need? 맥도날드 필리핀입니다. 처음 먹어봐요. 더블 치즈버거, French fry, chicken and rice, 햄버거 with rice.
Chicken with rice.
이건 해피밀 햄버거입니다. Finish. <laughs>
Entrance.
천송이 장미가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근데 음악이 너무 커서 계속 잘라야 될 것 같네요.
떨림 설레는 그 미소마저도 나를 웃음 짓게.
<laughs> 스탬프를 받고 안으로 입장입니다. 나이 50에 제가 이런 걸 좋아하겠습니까? <laughs> 그냥 왔습니다.
Okay, 하나, 하나, 둘, 셋. 한 번 더, one, two, three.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예, 사진, 거기서 기다려.
하나, 둘,
유나, 이상한 표정 좀 짓지 마.
하나, 둘,
이 나이 되면 저러나 봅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아니, 아니, 유나는 서, 유나,
Like that, like that.
Mama, you sit down, take a picture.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천송이라 그랬는데 10K라고 써있네요. 그러면은 만송이라는 장, 만송이. <laughs> 여기서 커피 한 잔을 할까 했는데 너무 더워요. 너무 덥습니다.
Kapa? Apil pa? Picture ba?
아이고, it's okay.
Dupa ka, dupa. Dupa dah. One.
Ah, yun na. Ay, run away again. I will tell mama.
Finally. 이게 땀 범벅일 텐데, 아이고. 여기를 모든 사람들이 저희 딸내미처럼 이렇게 눕고 난리를 칩니다. 근데 여기를 이러고 있으니,
Dako kay tiyan papa.
아, 더워 죽겠는데 미치겠습니다. 갈 생각을 안 해. Really hot이야.
Sa na na na.
나나나나.
Sa na na na. Sa na na na. Sa na na. Sa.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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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mama.
Mama turn이야, mama turn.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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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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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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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나나나나, 산, 나나나나.
가자.
Uncle, where are you going?
네, 여기 카페 왔다가 그냥 갑니다. 사진만 조금 찍고. 너무 너무 더워서 도저히 저기 앉아갖고 뭔가를 마실 수가 없습니다. 바이바이. 너무 더워서 스타벅스 왔습니다. 스타벅스. 더위를 피해서 스타벅스를 왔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도 기대를 했죠.
없어, 없어, 와이파이.
근데 free 와이파이가 없답니다. 아, 이게 말이나 됩니까? 저는 지금 이 사실이 믿어지지가 않아요. 오늘은 이래저래 점심 때부터 다 실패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점심에 McDonald에 갔었을 때는 우리 딸내미가 먹고 싶어 하던 아이스크림을 사주려고 그랬는데 아이스크림을 안 팝니다. 헐, 대박. McDonald에서 아이스크림을 안 팔다니. 그러고 나서 옆에 food camp 같은 뭐 street food를 모여서 팔고 있고 뭐 공연도 하고 뭐 그러는 데가 있어서 거기 저녁을 먹으러 갔더니 무진장 더워.
Kami sa siguro kailang
무진장 더워. 너무 더웠어요. 맛은 있었는데 너무 더워서 힘들었고, 그러고 나서 집에 가나 했더니 만송이 장미를 보러 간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시원하게 라떼 한 잔 아니면 뭐 망고 쉐이크 한 잔 해야지 하고 했더니 실내가 없습니다. 그 말은 에어컨이 전혀 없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또 대실패 and 실망을 하고 와이프가 뭐 한 잔 마시자 그랬는데 에어컨도 없는 데서 어떻게 마시냐고. 그래서
Here.
카페를 찾아 찾아 <laughs> 막탄섬 제일 서쪽에서 동쪽으로 막탄 뉴타운으로 와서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스타벅스 왔더니 엄청 시원해. 아, 역시 올만한 가치가 있었어. 그러면서 이제 와이파이도 하면서 인터넷 좀 하고 비행기 티켓도 좀 사고 그러려고 했더니 free 와이파이, 말도 안 나와. Free 와이파이가 없답니다. Can you believe this situation?
This is my first time for Starbucks, no Wi-Fi.
What? <laughs> 믿을 수가 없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 와이파이 켜보면 스타벅스 delivery라는 이름으로 떠 있기는 해요.
Oh, Taylor Swift man permi.
근데 손님들 이용하라고 주는 건 아닌가 봅니다.
온도차가 어마어마하죠. 성에가 다 껴있으니. <laughs> 성에가 잔뜩 낍니다.
Can you see in the camera?
엄청 더워요. 여기는 막탄 뉴타운인데 저쪽 city 쪽에 IT 파크처럼 새로운 동네입니다. 진정한 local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Grandpa가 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집으로 go go. 여기는 2인도하고 차로도 구분이 확실히 돼 있고 저 경계석들도 깔끔하게 돼 있죠. 비싼 동네입니다. 비싼 동네. 11시 반이 넘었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얼른 가서 샤워하고 자야지요.
Why you follow me?
그럼 안녕.
Why you follow me?